에메랄드는 다이아 한 개 필요해. 한 개만 더 줄 사람.
나이.
다이아.
나, 나, 나 있어.
네가 에메랄드 가져갔으면서 왜 나, 우리한테 그래.
어, 한 개만. 어딨어, 언니?
야, 나와.
나, 나, 뒤에.
한,
개판이야.
아니야, 다이아는 다 체스트잖아.
나머지는 상자에 넣어놨어.
그냥 체스트.
야, 근데 우리 홍조적 찾기 아직 멀었어.
그러면,
그래서
어, 멀었다고! 너 지금 상황 파악 못하고 있니?
어,
여우야? 미안한데?
내가 뒤에, 뒤에는 뚫어놓을게. 흑요석 가야겠고.
에메랄드 와주실 분! 에메랄드 와주실 분!
오,
아이씨, 뭐야, 진짜. 사람들. 이상한 사람이네. 아니, 에메랄드 먹을 거면 같이 가야지.
이 대 이인데 왜 내가 쟤네가 도망가는 걸까?
어, 쟤네 인성.
이해안 가.
쟤네 인성이지, 뭐, 그게.
이 뭐해?
야, 에메랄드나 먹어, 너는.
헐, 야, 펌킨 다섯 개 만들었어.
에메랄드나 잡수세요, 인간들은.
에메랄드 하나.
에메랄드 하나, 나 세 개인가 있을걸? 두 개인가?
야, 그냥 공용 체스트 넣어서 에메랄드 휘어서 하게.
흑요석 빨리 사자.
나 두 개 있어.
나 하나.
나 하나.
나 하나 있어.
쟤다가 저축해놔. 여덟 개 모으기 전까지 사지 말아봐, 일단.
갑바 사는 사람, 갑바 사지 마.
갑바 사는 사람 죽어.
<laughs> 죽어.
어차피 못 죽어.
야, 파란 애들 곡괭이 한 개로 가져가, 곡괭이, 곡괭이.
싫어, 귀찮아.
애들 곡괭이 한 개로 다 풀어줄 것 같아.
아, 안 갈 거야.
자, 이제, 얘는 죽었어.
니가 부셔.
이렇게 알아. 언니가 죽어. 언니가 죽으면 완전.
방어가 왜, 아니, 나,
아, 파란팀, 파란팀 죽일게. 파란팀 내가 캐리할게.
야, 뭔,
파란팀, 캐, 나, 나 파란팀 구, 캐,
살려주세요.
야, 이거 먼지로 인해 돌아와.
뭐야, 뭐야, 아, 그,
먼지로.
야, 골, 골든 포지 사야 돼.
여섯 개다, 여섯 개 이제. 우리 두 개만 더 있으면 돼. 계속 살 수 있어.
그래, 조용히 좀 해봐.
두 개만, 내가 여기 정복하고 있을 거야.
응, 그래. 수고.
이십 초. 내 두 개만 모으면 된단 말이야.
이제,
저랑 같이 파란팀 부시러 가실 분. 저 티엔티 두 개 있는데요.
아,
제일 만만한 애가 그린팀하고 블루팀이야. 제일 잘 부실 수 있지.
그러면 제일 못하는, 잘하는 애들부터 부셔야 되지 않을까?
그러게.
많, 사람이 많을 때 그래야 되지 않을까? 사람이 적을 때 우리끼리도 부실 수 있잖아.
일단 한 명 지켜.
못하는 우리끼리도, 우리도 못 부시겠냐고.
아, 안 돼!
야, 걔네 못 부시겠어?
나 바보 같아. 바보 같아. 잘못, 잘못 설치했어.
그 정도는 못 부시겠냐고.
자, 잘못 설치했음.
박진아님 왜 떨어지세요?
저 그 티엔티 때문에 떨어졌어요.
가보세요.
아씨, 이 대 일이야! 이 대 일이야, 망했어.
저랑 같이 부시러 가실 분.
이 대 일 살려주세요.
같이 부시러 가실 분.
와, 이 대 일 아직도 따라와.
우리 근데 무슨 팀이야? 노란 팀, 보라니?
파라.
사람들 다이아랑 먹지 왜?
다이아, 다들 미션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우리 두 개, 두 개를 다
다이아 안 먹고 하기?
뭐지? 실수, 안 돼!
우리 지금 뭐 모아서 에메랄드 포지 사자.
안 돼!
응.
아씨.
야, 다이,
아, 두 개만 부신다는데, 아.
야, 다이아 쓰지 마.
역시 사,
에메랄드 포지 살 거야.
역시 닌겐들, 닌겐들이 도움을 안 주니까 역시
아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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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언니, 누구 나 protect 해줘. 나 좀 보호해줘.
싫어.
그럼 흑요석 쓸 수 있어.
심,
어? 너 뒤에 아무도 없는데?
흑요석, 흑요석, 흑요석. 흑요석, 흑요석, 무서워, 그냥.
거기서 빨리 찾아봐. 우리 누구 팀부터 죽일 거야, 지금.
연우야, 흑요석 여기, 아, 여우야, 여기다가 넣어놨어. 체스트에 넣어놨어, 나.
아, 얘, 얘 진짜 편집 꼭 내가 해야 하게 만들고 싶구나, 진짜.
이제 다이아, 에메랄드 생기면 거기로, 거기다가 넣어놔, 무조건.
으!
무조건 갖다 사야 된다.
아! 곡괭이! 억울.
어, 뭐지?
아이씨, 곡괭이.
나 렉 걸려. 이나.
수고.
어, 언니 또 따라간다. 언니인가? 누구야, 쟤 노란 머리.
어?
어, 뭐야, 너 죽었어.
아!
내, 우리 틀 없냐?
우리 팀 있을걸?
나 죽인 애 누구야? 나 죽이고 싶은 애 누구야?
널 누가 죽였을까?
널 누가 죽였을까?
흑요석 설치 아무도 안 하냐? 그럼 내가 할게.
트랩 했어.
설치해!
이래, 이래,
아직 아무도 안 했어. 야, 일단 나 뒤 좀 봐줘.
설치해, 설치해!
나 설치한다. 나 지금 설치한다.
아, 내가 여기 어, 앞에 보고 있을게.
트랩 사라, 트랩, 어, 샀네.
튀는 중.
언니, 나 길에서 호박 두 개랑 다 에메랄드 한 개랑 다이아 여섯 개 발견.
거기서 다음에 얘기해. 나 이거 엔더스톤으로 바, 바, 방어 다시 해야 되니까, 마지막에.
길에서 봤어. 내가 지키고 있을.
옐로우 두 명밖에 안 남았네.
옐로우 왔다. 옐로우 지금 우리 팀 못 오게 한다. 아씨, 길 다시 이어야 돼.
부시기. 깨알, 깨알 부시기.
아, 잘하네. 인생 파괴되었습니다.
안 와.
아주
나도
야, 오케이, 흑요석 설치는 다 했어.
잘했습니다.
여기서 설치 다 했어?
어.
한심. 정말 한심하구만. 내가 누구 부셨는데 반응이 없다네. 되게 한심하구만, 이 인간들. 넘나 한심한 것.
얘 누가 지금 제일 빡세? 그,
나. 내가 제일 빡세.
아, 못하네, 얘.
내, 내가 제일 빡세. 내가 부셨어. 더 빡센 거 아님?
아니, 아니, 뭐, 나 칼이 없냐?
이거 흑요석 다 넣었어?
야, 나 칼이 없어.
흑요석 다, 흑요석 다 넣었어?
너 어때?
어, 나 다 뺐어.
흑요석 보호, 이제 바로 보호한다.
그 여덟 개 다 했어. 이제 더 안 해도 돼. 그냥 이쪽도 가봐서.
뭐지? 뭐지?
지금 그게 제일 센 데가 누구야?
제일 센 상대 초록팀.
그, 누구가 제일 센데?
초록팀이라고 바보야! 들으라고 좀.
초록팀 가.
야, 노란 팀 부시러 가자.
부셨다고 내가 바보세요?
무서워!
아, 아니야, 노래, 노래.
아, 진짜, 씨.
아, 파란 팀, 파란 팀. 노란 팀 말고.
돈, 나 너무 존재감이 없는 것 같아. 내가 봐도 너무 슬,
어, 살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넘, 넘나 슬픈 것. 나, 내가 얼마나 열심히 부셨는데.
난 기억했음. 난 기억했음.
아, 뭐, 씨.
분명히 기억했음, 나.
어, 노래 걸려. 잠깐만. 어, 뭐지? 응?
에? 어, 그래.
응, 건강 씨씨.
어, 깜짝아, 살았다. 아씨, 우리 팀이 무서워, 그냥.
아씨!
우리 팀도 무섭고, 다른 팀도 무섭고, 그냥, 나 빼고 그냥 다 무서운 것 같아. 그냥 갑툭튀하면.
어. 응, 맞아. 우리,
뭐지?
아씨, 우리 팀 누가 길 부쉈는데?
너, 너, 노란 팀.
어, 노란 팀. 그냥 죽이러 가자.
아, 나 에메랄드 있는데 저 양털이 없어요.
바보.
야, 너 뒤에. 야, 내가, 내가 귀를 해줄게.
얼른 가세요, 아줌마.
무서워.
넌 나 부시고 싶은 것.
에메랄드가 있는데
아무도 안 와, 이 바보야.
길 이었잖아.
이, 인정. 길이었는데 왜 그래.
양털을 많이 사놔야겠다. 내가 체스트 양털로 도배해놓게 돼.
그럴 필요 없어.
아, 사람 죽, 사람 잡겠다.
내가 양털로 열여섯 개씩.
이, 이, 일단 파란 팀이 좀 몸빵을 해주겠죠, 여러분. 파란 팀, 네. 아씨, 망했다, 씨.
뭐야?
내가 열여섯 개씩 넣어놓은 체스트에 그냥 하나씩 빼서.
아씨! 아씨! 아, 부시러, 나 부, 나 부시러 가고 싶다.
어, 나 바본가?
아, 부시러 가고 싶다.
여기 파란 팀은 곡괭이 한 개면 다 부서질 것 같아.
인정.
파란 팀?
인정.
맞아, 파란 팀은 그럼 일단 냅두고 초록 팀부터 부셔.
파란,
오케이.
파란 팀은 티엔티가 하나 티엔티.
팀이 이제 티엔티 약, 많이 약해졌어. 한 칸밖에 안, 안 없어져, 이제.
아니야.
그러니까 티엔티 별로 안 좋아, 이제.
아니야. 티엔티 그 각,
많이 안 좋아진 거야.
아, 근데 티엔티가 사라졌어.
맞아, 많이 안 좋아졌어. 아!
아, 아, 죽었다. 자, 옐로우, 옐로우, 옐로우.
파란 팀이랑 나랑 동시에 죽어.
오케이, 에메랄드
아씨, 망했다. 나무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했었는데.
나무, 나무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아깝다. 가, 나랑 같이 가주지. 어떤 사람이.
아!
내가 같이 갈게.
오케이.
그럼.
어, 근데 뭐, 나 티엔티가 없어가지고, 티엔티가 필요한데 티엔티가 없다.
내가,
내 자원 써야겠다, 나.
야, 에메랄드 지금 에메랄드, 에메랄드, 에메랄드.
야, 금 진짜 많은데.
님이 가세요. 우리한테 뭐 영영질하지 마시고요.
나 에메랄드 있음. 지금 먹고 있어.
나, 너 티엔티 챙겼어, 지아야?
어, 네, 생겼습니다.
맞지야? 그러면, 야, 살 거 없는데, 골렘 사갈까?
얼, 얼, 아니, 데스.
아, 노란팀 자꾸 길 부셔.
나는 지금 자살 미션 또 하러 간다.
아, 쟤네, 쟤네 그냥 죽일까?
안 돼, 티엔티가 설치가 안 돼. 그래, 나랑 같이 가주지, 진짜. 닌겐들이 빡침. 아, 뭐야, 쟤네 침대, 복, 쟤네 침대, 쟤네,
지아 어딨어? 같이 가, 지아찡.
어, 포션 먹어가야, 포션, 포션 먹고 가야 해.
아, 길 부숴.
금 있는, 금 있는 분, 금 있는 분, 금 있으신
아, 뭐야, 짜증나.
얘 옐로우팀 어딨냐?
분, 금, 금 있으신 분, 금 있으신 분.
옐로우 죽이러 가냐?
옐로우팀 애들 어딨냐? 어, 잠깐만,
금,
어디가?
지아 어디, 어딨어, 지아?
나 기지에 있는데?
네, 우리 작전 변경이다. 옐로우부터다, 우리.
아니야.
야, 옐로우 처리해. 야, 뭐해?
그거 어떡해, 지아야?
쟤네 우리에게 또 부셨어? 빡침.
아까 늦게 온대.
죽여, 죽여, 죽여.
아, 언니, 언니, 언니.
아, 뭐야, 뭐야.
아, 죽었어. 아씨, 망했어.
아야.
저, 저랑 같이 초록팀 가실 분, 저랑 같이 초록팀 가실 분, 저랑 같이, 저랑 같이,
아? 뭐라고?
저요.
저랑, 오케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나 바빠, 나 바빠.
나랑 가자.
그러다 같이 가자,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고고, 고고. 고고 노랜데. 난 일단은 양털이 있어.
아, 이거. 양털.
아야야야!
왜?
으아!
쟤 또 fireball 쏠 것 같은데.
죽일
일단은 나는 초록팀으로 돌, 돌격을 할게, 포션 먹고.
괜찮아. 우, 나랑 언니가 그거 유인할게, 차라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아서.
그럼 나는 이만. 안녕. <laughs> 그러게. 일단 얘네들이 해커가 맞는지 아닌지는. 아씨, 망했다. 나 투명, 나 투명, 뭐야!
아씨.
고수다! 나, 나 투명 포션 하나 낭비했다, 쟤네들 때문에. 아이, 빡. 아, 화나 있어.
괜찮아, 에메랄드잖아.
갑바 득템.
갑바 득템이래.
아, 나 뭐, 나 어떡하지? 할 게 없다, 진짜. 어떡하지? 내가 쟤네들 때문에 자원 다 없어졌어.
쟤네 그냥 빨리
나 금, 나 금 다 낭비했어. 쟤네들 때문에.
아, 아! 누가 밀었,
하하하. 그냥 너 혼자 떨어졌는데?
누가 밀었는데?
됐어. 기다려봐.
오,
유니 언니 다이아 아씨, 진짜 왜 계속 때려지는 거야, 이거 때문에.
어, 씨! 아, 진짜 은혜 못 갚는 거, 진짜 노란, 내가 노란 팀을 구했는데 노란 팀이 나를 때리는 게 실화냐고. 진짜 어이없음. 겁나 어이없음.
원래 적인 적들은 그러는 거예요.
아줌마 뭐 하세요? 여기서? 어! 와! 축하한다, 여우양. 근데 우리 쟤네들 어떻게 부실 거야?
오.
쟤네 어떻게 부실 거야?
아니.
네, 끝.
와, 하드 캐리다, 진짜.
티타나.
하드 캐리 인정. 하드 캐리 인정.
와, 하드 carry.
하드 캐리 짱.
Hard carry는 끝나야지 알긴 하지만, 그래도 잘함.
인정, 인정. 우리 운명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아, 나 다이아 갖다 살 수 있다. 나 오늘 이겼으면 좋겠다, 네 시.
다이아갑바 산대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뿅! <laughs> 몰라, 몰라, 일단 여기서 끊어. 오케이, 빠빠.